이러려고 제가 이사만루 방송 하나 자괴감 들고 괴롭네요.
Like a Hellcat.
녹화 시작.
부슬란0214님 동길이.
녹화 시작. 에드벌룬 감사합니다, 버스님. 자, 구단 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정락 이게 1카에 지금 4억 8천이네요. 또 이거 좀 1카에 4억 8천인데 13강 1개 돌파 3단계까지 만들어 오셨어요, 우리 마두목님이. 이거 스탯 한번 봐드리러 갈 건데 이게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2조 2120억. 선수 하나가 제 구단 가치 4배. <laughs> 선수 하나가 제 구단 가치 4배. <laughs> 씨. 이러려고 제가 이사만루 방송 하나 자괴감 들고 괴롭네요.
내가 이러려고.
이사만루 방송 하나 자괴감 들고 괴롭네요. 진짜 열심히 만들어서 5천억 만들어놨더니 이렇게 그냥 2조 2천억짜리 선수 그냥 가져와서 야 스탯 찍어줘 이러면서. <laughs> 이게 회장님 클래스.
GT 인삼님 짜릿한 구라가즘.
아, 인삼님 또 구라가짐 감사합니다. 자, 스탯 한번 보러 갑시다. 인삼님 구라가짐 또 감사합니다. 인삼님 구라가짐 또 감사하고요. 후원은 너무 감사한데
GT 인삼님 짜릿한 구라가즘.
이거 지능형 안티인가? 아, 7개 또 감사합니다. 구라가짐 도배 오지게 하시는데.
GT 인삼님 짜릿한 구라가즘.
신정락 장군님 제구 변화 9위 구속 128, 137, 134, 124.
GT 인삼님 짜릿한 구라가즘.
장비 강화까지 싹 완료된 거고요. 자, 스킬 그냥 없는 걸로 따지고요. 시그니처 스킬 쓰고 있어서
GT 인삼님 동길이.
저는 이거 계산기 안 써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직접 찍는 걸 좋아해요. 서브더가이 감사합니다, 버스님. 13, 8, 16, 12. 자, 유니폼은 항상 입고 계시고요. 자, 이러면 초록컨 기준 14도 하면 142, 9도 하면 146, 17도 하면 151인데?
난감하네.
<laughs> 오바돼요. 왜냐하면 이게 3단계 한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거든. 잠깐만, 그게 필요가 없어요. 그 초록, 무조건 초록컨 이상 등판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그러니까 파란 컨이랑 흑컨이 안 나와요.
GT 인삼님 동길이.
인삼님 또 에드벌룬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그럼 여기서 9위를 변화 있다! 형님 이거 차시죠? 형님 이거 차시죠? 이거야. 이거야 형님.
교환? 이걸 채워줘도 세트 효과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 효과를 받죠. 이거 강화 좀 해주고, 장비 강화해주고, 아무거나 들어가도 돼요. 정신은 좀 그렇다. 정신 줄까? 정신은 좀 그렇지 않나요? 체력이면 모를까? 오케이, 체력. <laughs> 장비 미쳤어, 씨. 장비가, 잠깐만. 자, 128, 139, 130, 124. 이러면 오버 안 되겠죠? 자, 14 들어가면 142고, 9 들어가면 148이고, 17 들어가면 147이고, 와, 13 들어가면 137이고, 와, 이건 뭐. 자, 8, 2, 3, 13 들어가면 일단 8, 2, 3, 13 들어가면 초록컨에 150, 150, 150, 150이에요. 2, 3, 13. 자, 이제 성장 포인트가 940개 남았어요. <laughs> 미쳤어? 자, 체력에 4 들어가네. 아, 체력에 4 들어가고. 아, 체력에 5 들어가네. 체력을 145만 만들어도 체력 150이에요. 그냥, 형님, 9이닝 게임 잡히시면요, 사다리 게임 하시면요, 신정락 그냥 선발로 꺼내세요. 아시겠죠? 선발 투수 공 하나 던지고 바로 그냥 신정락 꺼내세요. <laughs> 한 타자 상대한 다음에 신정락 꺼내시면 됩니다. 8, 2, 3. 아, 근데 이거 대리만족 지린다, 진짜. 이거는 145만 만들면 돼. 145까지만 만들어도 이거, 그거 뭐야. 코치 효과랑 유니폼이 체력도 올라가나? 근데? 여러분, 유니폼이 체력도 올라가나요? 유니폼 체력도 올라가겠죠? 아, 올스탯이야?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체력 145 만들어 놓고, 아예 그냥, 선발 옆구리 투수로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도 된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나머지 정신에다 채워. 야, 뭐 안 남아? 형님, 이렇게 가도 될까요? 형님, 이렇게 그냥 갈게요. 체력 150 나옵니다, 이거 체력. 아이고, 뭐 어떡할 거야. 이대로 가. 괜찮아. 이거 뭐 남는 거 뭐 상관 있습니까? 자, 초록컨 기준 유니폼 입었을 때 150, 유니폼 1 플러스 되는 거예요. 150, 150, 150, 150, 150.
<laughs> 150, 150, 150, 150, 150. 아, 이거 한 개 돌파 너무 사기다. 이게 파란 컨, 흑컨이 안 나와요, 이게. 와, 씨. 형님, 이거 잘 쓰시고요. 녹화는 여기까지.